Sometimes. Yeah, no problem. 아, you just take rest. When you came down, I give you new key. Okay? 아, okay, okay. Okay. Thank. You. Okay. Uh, 키가 안 돼서 굉장히 당황했는데. 잠금 있는 현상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제가 피아투어 이는 사이트에서 모닝 사파이 투어를 예약을 했는데, 제가 다른 곳서 찾아봤는데 여기가 제일 싼것 같아요. 투어의 질 자체는 어떨지를 모르겠지만 지금 시간이 5시5 0 분인데. 아마 7시 시작이라서 2 30분 정도는 일찍 내려가 있어야 될것 같아서 한 6시 한 40분쯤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좋은 점이 사막 투어하고 나면은 땀도 흘릴 것 같은데 모래도 묻고 할 거고 갔다 와서 약간 씻고 바로 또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두바이 공항에서 샤워할 수도 있긴 한데 25,000원에서 3만원 정도를 지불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짐도 보관할 데가 없고 편하게 샤워하고 좀 개운한 상태로 비행기 탈수 있어가지고 여기가 격려할 때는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Morning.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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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this number. Yeah, yeah this is my puppy Can I write here? Uh oh, thank you this Good morning brother How far is the sixty five kilometer Oh, 65 kilometers <laughs> We start in yeah, yeah. the right, right? Yeah. Something wrong with this wheel <laughs> <람쥬> 바람을 불어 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잘모르겠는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무섭다. So busy. <람쥬> oh my God. here. o m thank you. thank you, 조우 와, 잠깐만. 우리가 장는이 아닌데? 눈을 못 뜨겠다. 빡. 지금 바람이 날리는데. 어떻게 오는 어떻게 올라왔지? 레이 세어 하 엄청 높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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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재밌이네요. 웃음> 아씨아리타아재있네요아 진짜 많다 어떡하냐 내 신발이랑 옷 <laughs> 저는 살거 없는 거 같고, 어? 제가 기다리던 1권이 왔어요. 우와. 아저씨 되게 좋아한다. 오, 머리 머리 올라가나? 많이 끓여 먹 이거 뭐야? 이거 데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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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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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순하네요. 음. 그래도 생각했던 것 보다 재밌었다 솔직히 다른 투어에는 팔콘 보는 체험이 없더라고요 여기만 유일하게 가격도 싼 데다가 팔, 팔콘 투어 같이 끼워 넣어가지고 낙타 체험도 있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앉아있어요 너무 귀여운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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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웰컴 웰컴 기사가 돌이 되는데? 오우 예 컴온 여기 보이세요? 예예 오케이 예 포지텍 여기 잡아서어 귀여워 어우 울라 그러네 울라 그래 승차감이 아주 좋을 것 같은 느낌 오 고개를 들었어 오오얼때나 버나 나 버나 예예예와 진짜 쓰러지는 줄 알았어 갑자기 엉덩이를 세게 대길래 는데 던지지는 줄 알았어요 꽉 잡고 있어가지고 넘어지진 않았는데 안정적이다 생각보다 근데 말 타는 것보다는 달리 좀 되게 안정적이고 되게 조용한 맛이 있다랄까? 계속해 계속해 큐트 큐트 잠깐만 잠깐만 일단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이 말보다 높은 게 확실히 느껴지네 <목소리> <목소리> 밀어내는 거봐 진짜 마음에 든다 한국에서 돈 주고 타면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도 낙타타기 체험했을 때한 3만 원은 받을 거 같은데 4시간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본 거는 노태도 뭐, 5년에서 3년 사이 그 정도의 정보밖에 없어서 제가 따로 촬영을 기획하고 싶었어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웃음> <웃음> 와, 내려올 때 엄청 조심해야겠다 땡큐 땡큐 베리 마치 스파리 캠프 안 왔는데 어어디

오스타. 조금 조금 탄맛이 나는 그런 커피의 향인데 그 은은하게 뒤에 남는 남는 맛이 씁쓸하진 않아. 먹어볼게요. 아, 도나. 이게 뭐야? What is this? t i c o f f e e 커피? No, dates. 응? 데이트. Date. 데 일단은 이거 먼저. 빵인데 술빵 맛이 나는 찹쌀도넛. 음. Try this? Yeah. You yeah. ah, ah, did you eat? Yeah. Ah. Very hard texture. That. Sweet. Yeah. m a d a m It's true, it's true. Somebody catch here and uh, cutting and dry with salt. Dry after make kilo will selling here, too much expensive. And it uh, will made many people send Pakistan. Can you try it, eat, eat sandfish? Doesn't like seafood. Uh, I like, I don't like sandfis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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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right, that's right. <laughs> 어 있어? 올든? 올든. 아 오케이 오케이. 먹은 대추가 이거구나. 자수스 나는것 같은데 나무가 다르네요 확실히. 데 맛은 한국 대추랑 맛이 비슷해요. 저쪽에도 걸려 있는 것 같은데 한국 대추랑은 약간 맛은 똑같고 질감만 좀 다릅니다. 질감은 약간 좀 딱딱한 느낌. 투어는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time. When you 어, 투데이 투데이 아이 꺼 투, 트럭 킹, 키루이스탄는부 네가, 열 데크 데크 태워 나이스 데이 다음 영 상은 티 리키 에서 뵙겠 습니다.